찬민아, 엄마 포장 실력 보여줘.
싸는 방식이 틀린데 그렇게 싸면 찍으면 안 되지.
왜?
그래 풀었을 때 어, 이거 풀리네 이러면.
아니야, 그렇게까지는 못 보죠.
아니, 누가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서
그것까지 생각하면은 그거 그 사람이 이상한 거야.
물건 궁금해서 푼이라고 바빠 죽겠는데 뭐 그걸 생각해.
잘, 잘 싸냐, 안 싸냐. 이렇게 배에다 힘을 주고,
저는 저거 풀기 힘들어서 뜯어버려요.
싸기래.
이 몸통도
깔끔한.
죽이지?
뜯으면 쑥 열려.
깔끔한.
응.
풀어가지고 화장지 있어.
이거는 빌로보면 이렇게 쓰는 거야.
뭐 했어? 이거 뭐 했어?
강아지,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은 강아지 그거 닦는 데 쓰고.
풀어가지고 펴가지고
그치, 강아지 똥 탈 때 이거 화장지 쓰면 돼. 이, 이게 우리는 포장할 때 쓰는 거고, 집에서 받는 사람은 이거 뭐, 뭐 이렇게 쏟았을 때도 쓰고, 이거 화장지 좋아.
아,
이 화장지 비싼 화장지야. 엠보싱이야, 아니.
엄청 많이 시키시는 분은 저거 시킨 날 쓰레기 20리터짜리 하나 사와야 돼.
야, 다 알더라심. 야, 김종국이 봐봐. 화장지, 화장실 가자.
김종국 갖다 주라 그래 모아서.
그래, 김종국이 갖다 주면 김종국이 기절한다. 그, 미운 오리 새끼에서 그 화장지 쓰는 거 봐. 화장실 가서 한 장 써.
손을 엄청 길어.
아니 어떻게 한, 한 칸 갖고 어떻게 사용하죠?
아유, 언니 살짝 닦으면 되지.
끝.